네, 오늘 Reading Jesus 기본 읽기 본문은 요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인데요. 제가 요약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하여 요한복음은 공관복음과 다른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는 그분의 손과 발을 직접 보기 전에는 믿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시고 도마는 예수님께 엎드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한편 예수님은 다, 다시 어부가 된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무트로 올라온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직접 숯불에 구운 생선을 나누어 주시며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식사가 끝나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에 걸쳐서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십니다. 베드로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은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모든 삶을 기록하지 못한 아쉬움을 드러내며 요한복음을 마무리합니다. 네, 오늘 핵심 읽기는 이십일 장인데요. 저희가 오늘 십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봉독하고요. 또 본문 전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시는 동안 제가 몇 가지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보신 그 선교사님 간담회가 있는데요. 여덟 시에 에프 삼십오에서 권광혁 협력 선교사님의 튀르키예 선교 간담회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오늘 Friends of Faith 사역이 있는데 예, 참여하실 분들은 예배 후에 만나 창고 앞으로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제부터 오늘 저녁 여섯 시까지 Feed My Starving Children 사역이 총 세 번에 걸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굶주린 아이들, 전 세계에 있는 굶주린 아이들에게 또 음식을 전달하는 이 사역 가운데 우리 교회 유스 아이들과 또 청년부, 장년부, 또 외부에서 많은 손님들이 오시는데 은혜롭고 안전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예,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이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반응하며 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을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읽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요한복음의 가장 마지막 장입니다. 이 이십일 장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이자 또 마지막으로 나타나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이 아끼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요, 특별히 베드로를 만나셔서 그와 대화하시면서 그에게 사명을 일깨워 주시는 것으로 이 요한복음이 마무리가 되지요. 저는 오늘 본문 전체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특별히 베드로에게 나타나신 이유를 두 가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특히 예, 베드로에게 나타나신 이유는 낙심한 그들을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낙심의 자리에서 회복의 자리로 옮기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본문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디베랴 호수, 예, 다른 말로 하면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시죠. 이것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신 사건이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그 당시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시몬 베드로와 도마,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두 아들들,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둘, 그렇게 해서 총 일곱 명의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베드로가 먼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그는 본래 어부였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는 것은 어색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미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따르기로 헌신했던 제자였습니다. 그물을 버려두었다는 것은 이제는 물고기 잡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업으로 하나님께 사람들을 인도하는 그런 복음 전도자가 되겠다는 그 헌신을 했던 상태였는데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마치 소망을 잃은 사람처럼 아, 이제는 더 이상 복음 전하는 일보다 다시 물고기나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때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뜨거움이 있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우리에게 시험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다가오면 그 열정이 사그러들고 처음 그 뜨거웠던 마음을 잃어버리고 다시 예전의 일로 관성처럼 돌아가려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베드로의 모습이 딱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베드로만 그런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와 함께 있던 제자들도, 다른 제자들도 함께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삼 절 후반부를 보십시오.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다 같이 배를 타고 나갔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참 이상한 일이에요. 예, 보통 사람이라면 그럴 수 있겠지만 이 사람들은 얼마 전까지 프로페셔널 어부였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이 함께 나가서 머리를 맞댔는데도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당황한 채로 날이 새고 있는데 그때 그들 앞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예, 어두워서 그랬는지 멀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아무도 그분이 주님이신 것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오 절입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예, 밤새 물고기를 잡으려 부단히 애썼지만 예, 결국 허탕을 치고 만 것입니다. 전직 어부였던 그들, 예, 산전수전 물에서 다 겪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한 마리도 물고기를 잡지 못했을 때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이 처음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오 장을 보시면요, 베드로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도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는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하셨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 일을 통해서 베드로는 아, 이분이 참 놀라운 능력을 가진 메시아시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아가게 됩니다. 그런 경험을 가졌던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육 절 말씀을 우리 성경책 보시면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 여러분, 이전과 똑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동원해서 어떻게, 어떻게든 물고기를 잡으려고 애썼는데 실패하고 말았죠. 그런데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에요. 그때 눈치 빨았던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말합니다. 이분이 주님이시다. 드디어 알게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금 우리에게 나타나셨구나. 그 말은 들은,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옷을 벗고 상의를 탈의하고 물고기를 잡고 있다가 갑자기 겉옷을 입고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여러분, 이 장면 좀 의아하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상식으로는 옷을 입고 있다가 물속으로 뛰어 들어가면 수영을 하러 갈 때 옷을 벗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일이죠. 근데 여기선 반대로 합니다. 베드로는 옷을 벗고 물고기를 잡다가 갑자기 겉옷을 입고 물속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높은 사람을 만나거나 스승을 만날 땐 항상 옷을 갖춰 입고 만났습니다. 옷을 벗고 만나는 것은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었죠. 그래서 주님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베드로는 재빠르게 겉옷을 입고 물속으로 뛰어든 것입니다. 물에 젖더라도 주님에 대한 예의를 갖추길 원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그때 다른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팔 절을 보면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에 그물을 싣고 육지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구 절을 보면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었는데 그 위에 생선과 떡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 생선과 떡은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준비하신 겁니다. 여러분, 농사를 짓거나 이런 힘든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새참을 먹죠. 물고기를 잡, 잡고 힘들게 노동하다가 숯불 구이 떡과 물고기가 얼마나 맛있었을까요?
주님께서요, 어, 더 가져와라. 지금 잡은 물고기 더 가져오면 내가 더 주, 구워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그물을 끌고 오는데요. 십일 절을 보세요. 그가 그물을 끌어올리니 가득 찬 물고기가 몇 마리였다고요? 백오십삼 마리나 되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물고기가 잡힌 겁니다. 여러분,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 감이 잘 안 오시죠? 예, 오늘 마트에 가셔서 고등어 스무 마리만 한번 사보십시오. 예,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고구마, 고등어 스무 마리만 해도 굉장히 많은 무게가 나갈 텐데 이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가 담긴 그물을 끌어올릴 때 얼마나 그 무게가 많이 나갔겠습니까? 그런데 그 그물을 끌어올리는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것만 해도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 앞에서 예수님은 너무나도 담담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와서 아침 먹어라. 여기 있는 모든 제자들이 이제서, 이제서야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다 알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은 십삼 절에서 떡과 생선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나타나서 이러한 기적을 보여주셨을까요? 그건 아마도 제자들 중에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지만 여전히 그들 마음 가운데 확신이 없고 이분이 정말 예수님이신지 부활하셨는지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베드로의 좌절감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는 앞장, 가장 앞장서서 예수님을 따랐던 수제자였고요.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고 요한복음 십 장, 십삼 장에서는 자기 목숨까지 버리겠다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의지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그 마음에 너무나 큰 상처를 입은 겁니다. 좌절하고 낙심하게 된 것이에요. 내가 목숨 걸고 따랐던 주님, 모든 것을 바치고 그 뒤를 따랐던 주님께서 돌아가시니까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신 것이죠. 그런데 그때 주님께서 낙심한 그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를 처음 만났을 때의 기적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까 누가복음 오 장에서 그 그물 가득한 그 그물을 보고 물고기들을 보고 주님을 따랐는데 다시 한번 부활하신 주님이 똑같은 장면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물 가득히 차 있는 물고기를 보면서 베드로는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주님이시구나.
육지로 올라와 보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숯불에 구운 떡과 물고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떡과 물고기 하면 어떤 사건이 생각나시나요? 예, 오병이어 사건이 생각나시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예수님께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풍성히 먹이신 그 사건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셨구나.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에게 다시 사명을 맡기기 전에 그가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사랑하는 아버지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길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에서 예수님을 따르다가 많이 지치셨습니까? 사역하고 섬기시다가 마음속에 낙심하고 좌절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너의 상한 마음, 너의 아픈 마음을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 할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반드시 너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것이 참 어렵고 고단한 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또 우리를 낙심의 자리에서 회복의 자리로 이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이유, 두 번째는 회복의 자리에서 사명의 자리로 이끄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를 잘 먹이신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와 대화를 나누시죠. 우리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 보시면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의도적으로 베드로라는 이름 대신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고 부르십니다. 이 요한의 아들 시몬은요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님께 받기 전에 그가 원래 불렸던 이름입니다. 다시 한번 초심을 생각나게 하는 그 이름이에요. 베드로라는 그런 사명의 이름을 주시기 전에 원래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다. 네가 그 전에 나를 만나기 전에 그때를 기억하느냐? 주님께서 묻고 계시죠. 그리고 그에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참 의미심장한 질문이죠. 얼마 전에 베드로는요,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에게 너 왜 그랬냐라고 책망하시는 대신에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사랑을 확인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그 의도를 잘 아는 베드로에게 이 질문이 얼마나 뼈아픈 질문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내 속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시는구나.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은 십육 절에서 또 한 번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네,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답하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번에 베드로는 근심하며 대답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는 자신의 속마음을 손바닥처럼 들여다보시는 그 주님 때문에 마음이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했던 그 행동들 때문에, 그 말들 때문에 부끄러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세 번의 부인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부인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세 번의 질문을 통해 베드로에게 세 번의 사랑의 고백을 받아내시면서 완전히 그의 과거를 말끔하게 씻어버리신 것입니다. 세계적, 세 번의 공개적인 부인이 세 번의 공개적 사랑의 고백을 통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내 양을 치고 먹이라는 사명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십니다. 너가 처음 나를 따른다고 했을 때 사람 낚는 어부가, 어부가 되겠다고 했지. 그리고 내 양을 먹이는 일을 하겠다고 했지. 이제 그 사명을 다시 한번 내가 너에게 리마인드 해주기를 원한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 그 사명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구절은 베드로의 인생과 순교를 예고하는 구절입니다. 젊었을 때는 베드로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곳으로 다니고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주님을 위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죽음까지도 주님을 위한 죽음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구 절은 이 사실을 더욱 분명하게 말하죠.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고 그가 가야 할 사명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처음 부르셨을 때처럼 나를 따르라. 죽음을 통해서도, 죽음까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라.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시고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예, 주님을 따르는 사명의 길이 순교의 길이라면 저는 그 길을 걷지 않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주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순교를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베드로만의 특별한 사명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공통적인 것이 한 가지 있다면 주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소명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 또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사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처음 주님을 뜨겁게 만났을 때, 주님께 내 인생을 드리겠다고 헌신하고 결단했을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떠한 사명을 주셨습니까? 분명히 헌신하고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주셨던 교회에 대한 혹은 복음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과 사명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있으셨을 것입니다. 근데 살다 보니, 세월이 지나다 보니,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지나다 보니 그 마음이 다 식어져 버리고 그 꿈과 사명이 희미해져 버린지도 모르지요. 주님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나를 따르는 그 사명의 길을 걷기를 원한다. 혹시 아직까지 그 사명의 길을, 내 사명이 뭔지 잘 모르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양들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혹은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부모님들이 여러분의 주님의 양이실 수도 있고요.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 특별히 여러분들의 오이코스 안에 있는 분들이나 함께 사역하며 섬기는 분들이 여러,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의 양들을 섬기고 먹이고 또 그분을 세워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낙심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이끄셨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낙심하고 좌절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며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 이 아침에 이 예배의 자리가 여러분들의 회복의 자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따뜻하게 여러분들을 안아주시면서 또 먹여주시며 나는 네가 회복되기를 원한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회복된 여러분들에게 다시 사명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사명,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께서 주셨던 그 마음의 뜨거움과 열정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이끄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